우리는 늘 시간이 지나야 깨닫는다. 그때는 왜 그렇게 서두르고, 왜 그렇게 증명하려 했는지, 왜 그렇게 쉽게 상처받았는지. 삶은 언제나 지나고 나서야 그 의미를 보여준다. 니체는 말했다. 삶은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견뎌야 하는 것이다. 이 말은 철들고 나서야 비로소 실감난다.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닳는다. 사람의 말이, 세상의 기준이, 그리고 스스로의 기대가 나를 조용히 깎아내린다. 그럴 때 우리는 점점 조용해진다. 어릴 땐 세상이 나를 몰라준다고 분노했지만 이제는 안다. 세상이 나를 몰라주는 게 아니라 나 역시 세상을 몰랐다는 걸. 니체는 인간의 성장을 고통의 변주라 불렀다. 그는 말했다. 고통은 삶의 교사이며 상처는 정신의 자산이다. 고통은 불필요한 감정이 아니다. 그건 성숙을 위한 통과의례다. 삶이 평탄할 땐 나를 돌아보지 않는다. 하지만 상처를 받는 순간 비로소 나라는 존재가 깨어난다. 우리가 성장하는 건 행복할 때가 아니라 무너졌을 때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 모든 사람은 영원히 함께하지 않는다는 것을. 어떤 관계는 눈부시게 시작되지만 끝은 조용하다. 그러나 그것이 배신은 아니다. 그건 각자의 삶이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니체는 말했다. 사람은 끊임없이 변한다. 그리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만이 자유로워진다. 누군가의 변화를 미워하지 말라. 그 사람도 자기 나름의 길을 걷고 있을 뿐이다. 우리는 모두 변화를 통해 자신을 완성해간다. 젊을 때는 가진 것을 자랑하고 싶지만 시간이 흐르면 지켜온 마음을 소중히 여긴다. 성장은 쌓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일이다. 니체는 말했다. 많이 가진 자보다 덜 필요로 하는 자가 더 부유하다. 욕심이 줄어들 때 비로소 마음이 자유로워진다. 세상은 더 큰 것을 요구하지만 삶은 오히려 내려놓음을 통해 충만해진다. 후회 역시 시간이 지나야 의미가 변한다. 처음엔 나를 괴롭히지만 나중엔 나를 성장시킨다. 후회 없는 삶이란 존재하지 않는다. 단지 후회를 통해 조금 더 지혜로워질 뿐이다. 니체는 말했다. 삶을 되돌릴 수는 없지만 그 의미를 다시 쓸 수는 있다. 지나간 실수는 끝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든 흔적이다. 사람을 잃는 것도 마찬가지다. 우린 관계 속에서 배우고 이별을 통해 깨닫는다. 어떤 사람은 남고 어떤 사람은 떠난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 떠난 이들도 결국 내 삶의 한 장이었다는 걸. 그들은 나를 아프게 했지만 그 아픔이 없었다면 나는 성장하지 못했을 것이다. 니체는 말했다. 상처는 빛이 들어오는 틈이다. 그 말처럼 잃은 자리는 비어있는 게 아니라 빛이 스며드는 공간이 된다. 삶을 살아가며 우리는 무수한 감정의 파도를 겪는다. 분노, 질투, 불안, 외로움. 그 모든 감정들은 나를 흔들지만 결국 나를 깨운다. 니체는 인간을 끊임없이 스스로를 초월하는 존재라 했다. 그는 말했다. 인간은 자신을 극복할 때만 성장한다. 자기 자신을 넘어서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어제의 내가 아니다. 그것이 진짜 변화다. 시간이 지나면 행복의 의미도 달라진다. 예전엔 큰 성취를 행복이라 여겼지만 지금은 하루를 무사히 보내는 것도 감사하다. 행복은 크기가 아니라 깊이다. 니체는 말했다. 행복이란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덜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이다. 행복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해석에서 만들어진다. 삶을 사랑하려면 그 불완전함까지 껴안아야 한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다. 또 하나, 시간이 가르쳐주는 건 용서다. 젊을 때는 세상과 싸우지만 나이를 먹으면 이해하려 한다. 용서는 남을 위한 일이 아니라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일이다. 니체는 말했다. 용서는 망각이 아니라 기억 위의 평화다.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그 일을 잊는 게 아니라 더 이상 그 기억에 끌려가지 않겠다는 다짐이다. 그 다짐이야말로 진짜 성숙의 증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간이 지나면 결국 깨닫게 된다. 모든 고통은 언젠가 의미로 변한다는 것을. 삶은 언제나 불완전하고 사람은 언제나 부족하지만 그 불완전함이 바로 인생의 아름다움이다. 니체는 말했다. 삶을 사랑하라. 그 모든 고통과 결함을 포함해서. 이 말은 철들고 난 뒤에야 이해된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상처받아도 괜찮다. 중요한 건 계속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시간은 잔인하지만 동시에 자비롭다. 그는 상처를 남기지만 그 상처를 통해 우리를 성장시킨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모두 자신의 고통을 통해 철이 든다. 철든다는 건 세상을 미워하지 않고 그 세상 속에서 자신을 사랑하게 되는 일이다. 그게 바로 니체가 말한 삶을 긍정하는 태도, 그리고 진짜 어른이 되는 법이다. 시간이 흘러야 우리는 안다. 고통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고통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거라는 걸. 니체는 말했다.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일은 운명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는 이것을 아모르 파티, 즉 운명이라 불렀다. 운명을 사랑한다는 건 좋은 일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괴로움과 상실, 후회까지도 모두 내 삶의 일부로 품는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된다. 우리가 견딘 순간들이 결국은 우리 자신을 완성시켰다는 걸. 젊을 때는 바꾸고 싶은 게 너무 많다. 세상도, 사람도, 나 자신도. 하지만 나중에 깨닫게 된다. 모든 것을 바꾸려 하기보다 있는 그대로의 삶을 받아들이는 게 더 큰 용기라는 것을. 니체는 말했다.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자만이 자유롭다. 받아들임은 포기가 아니다. 그건 현실을 사랑할 수 있는 힘이다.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안다. 도망치는 것보다 마주 보는 것이 더 강한 태도라는 걸. 니체가 말한 또 하나의 진리는 영원회귀다. 그는 우리에게 묻는다. 내가 지금의 삶을 무한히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면 그 삶을 사랑할 수 있겠는가? 이 질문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의 기준이다. 만약 지금 이 순간이 영원히 반복된다고 생각해도 괜찮다면 그 삶은 이미 충만한 것이다. 후회 없이 산다는 건 완벽하게 사는 게 아니라 반복해도 좋을 만큼 진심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시간은 잔인하다. 그러나 그 잔인함 속에 진실이 있다. 모든 것은 사라지지만 그 사라짐이 삶의 의미를 만든다. 니체는 말했다. 모든 것은 흘러간다. 그러나 흘러가는 그 순간이 바로 영원이다. 시간은 멀어지지만 그 속에 머물렀던 감정들은 우리 안에 남는다. 그 기억이 나를 단단하게 하고 그 단단함이 내일을 살아가게 만든다. 우리는 종종 과거를 미워한다. 그때 하지 말아야 했던 말, 그때 놓지 말았어야 했던 사람. 하지만 니체는 말한다. 과거를 미워하는 자는 자신을 미워하는 자다. 우리가 지난 날을 용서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현재를 사랑할 수 있다. 그때의 나를 부정하지 말라. 그는 그 시절의 한계 속에서 최선을 다한 또 다른 나였다. 시간이 지나면 그 미숙함마저도 사랑스럽게 보이는 날이 온다. 삶을 살아보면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걸 알게 된다. 누군가의 진심 어린 말 한마디, 따뜻한 햇살, 조용히 끓는 커피 한 잔 속에서도 삶은 충분히 아름답다. 니체는 말했다. 작은 기쁨을 발견하는 사람만이 큰 절망을 이길 수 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평범한 순간들 속에 사실은 인생의 모든 답이 숨어 있다. 시간은 그 답을 천천히 드러내줄 뿐이다. 니체는 인간의 성장을 자기 극복이라 했다. 그는 말했다. 인간은 스스로를 넘어설 때 비로소 완성된다. 시간이란 결국 자신을 넘어서는 여정이다. 어제의 나보다 조금 더 용감하게, 조금 더 부드럽게 살아가는 것.
그게 성장이다. 완벽한 사람이 되려 하지 말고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사랑하라. 그 꾸준함이 결국 운명의를 만든다. 시간이 지나야 보이는 것들이 있다. 그건 세상이 아니라 내 안의 변화다. 한때는 슬픔으로 보이던 일이 지금은 감사로 남는다. 그 모든 걸 겪고도 여전히 살아있는 것, 그 자체가 이미 강함이다. 니체는 말했다. 삶을 사랑하는 자는 그 어떤 운명도 원망하지 않는다. 철이 든다는 건 결국 시간에게 고마워지는 일이다. 그 시간 속에서 울고 잃고 그리고 조금씩 단단해진 자신을 보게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묵묵히 살아간다. 언젠가 이 순간도 지나고 나면 또 다른 의미로 남을 것을 알기 때문이다. 시간이 지나야 보이는 것들, 그건 세상의 진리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삶의 문장이다.